존경하는 330만 도민 여러분, 최학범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박완수 도지사님과 박주훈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상남도 1번지 출신 서민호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도내 어린이 의료 현장의 문제점과 그 해결책인 어린이 공공병원 설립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어린이 의료 현장의 문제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의료 현장에서는 지금으로선 소아과 오픈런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며 아동병원을 늘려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소아과 의료에 대한 수요는 점점 늘어나고 있지만 필수 의료과가 기피과로 변한 지금 언제까지 의료진의 사명감에 아이들의 생명과 건강을 맡겨둘 수 있을까요? 어린이 병원은 공공성이 강한 의료 서비스 분야입니다. 어린이 의료는 단순히 현재의 건강 문제에 그치지 않고 성인 건강의 기초를 마련하며 장래의 장애와 질병을 예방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어린이는 성인과 다른 질병의 범위를 가지고 있어 전문적인 의료 서비스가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의료 현황을 보면 공공의료 서비스에 대한 정부 투자는 OECD 평균보다 낮아 필수 의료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경상남도 내에 8개 시군에만 31개의 아동병원이 있으며 달빛 어린이병원은 5개 시군에 7곳이 운영 중입니다. 아동병원과 달빛 어린이병원이 없는 지역이 더 많아 아동의료의 접근성은 아주 제한적입니다. 경상남도의 인구 1000명당 활동 의사 수는 2022년 기준 1.73명으로 전국 2.18명보다 적고 비슷한 인구를 가지는 부산의 3분의 2 수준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소아청소년과 전공의 정원이 매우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전공의 도내 정원 37명 중 2022년은 절반에도 못 미치는 13명에 불과하고 2023년에는 11명으로 심각한 인력난을 겪고 있습니다. 2024년 3월 기준 경남의 출생아 수는 1,112명입니다. 부산은 이보다 적은 1,093명이지만 24시간 진료하는 어린이 공공병원의 2027년 개원을 발표를 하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우리의 절반도 안 되는 출생아 수 513명인 광주광역시에서는 전국 최초로 공공심야 어린이병원을 운영 중입니다. 이러한 현실에서는 경상남도 어린이들의 건강을 제대로 보호할 수 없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어린이 공공병원의 설립이 절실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첫 단계로 공공심야 어린이병원의 시작을 제안합니다. 이 병원은 경증 소아를 대상으로 평일 저녁, 주말, 공휴일에 치료를 제공하며 이미 광주광역시에 모범 사례가 있습니다. 심야에도 아이들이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기존의 응급실의 과부하를 줄이며 소아 환자들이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돕는 협력 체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최근 경남도는 저출생 극복 등을 위한 인구위기 대응 종합대책을 발표하였습니다. 2023년까지 총인구 330만 유지, 합계 출산율 1명 회복 등 목표로 12조 규모의 예산을 담았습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가장 우선해야 할 과제는 경남의 어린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아닐까요? 어린이의 건강을 지키는 것은 우리 사회의 미래를 지키는 일입니다. 공공어린이병원의 설립과 내실 있는 운영을 통해 어린이들의 건강을 보호하고 경상남도의 미래를 밝히는 데 힘써 주시길 당부드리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